안녕하세요. 도배하는 마법사입니다. 걸레받이 보양한 거 마감을 어떻게 하는지 영상 한번 찍어 올려드리는 거거든요. 이렇게 지금 여기는 이제 마감이 된 부분이고요. 여기는 지금 아직 안 된 부분이에요. 저희가 처음에 보양을 하고 작업을 시작했고요. 이렇게 정배를 하고 난 다음에 하단을 커팅을 하고 나서 보양지를 걷어요. 그러면 좀 깨끗한 그런 이제 오염 안 된 걸레받이를 얻을 수 있거든요. 이제 마감된 곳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지금 마감이 끝난 상태예요. 이렇게 지금 마감이 나오는 거예요. 이런 식의 작업을 해줘야지 걸레받이에 이물질 오염도 없고요. 칼 잘린 거 그런 내용도 안 생기는 이제 품질 좋은 걸레받이 마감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런 마감이 없을 경우에는 오염된 게 세월이 지나면서 누렇게 황변이 빨리 일어나고요. 얼마 지나지 않아서 걸레받이 끝선에 칼로 잘린 내용들이 이제 일어나기 시작하거든요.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걸레받이 보양은 필수라고 생각해요. 이렇게 한번 보양하시고 작업 한번 해보세요. 이 파란 것도 먼지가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저희가 이제 보양 작업해 놓은 거거든요. 여러 가지 유용한 팁들이 있으니까 응용하시면 좋을 거예요. 다음에는 또 좋은 팁으로 알려드릴게요.